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노아다육의 창아이들하고요, 묵은둥이 아이들하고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쁜 아이들이 많이 있고요. 저렴이 아이들도 함께 보여드립니다. 예, 이쁜 아이들 엄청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득템하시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노아다육은 2만원 이상은 택배가 가능합니다. 예, 5만원 이상 무료 택배이고요. 네, 노아다육은 여러가지 부자재도 많이 팔고 있고요. 네, 오늘 한번 또 이쁜 아이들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화이트 팽입니다. 색감 너무너무 이쁘고요. 예, 사이즈도 중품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2만원입니다. 네, 화이트 팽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네, 색깔이 정말 환상적이죠. 예, 맑은 톤의 아이고요. 예, 고급져 보이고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예, 요런 아이 화이트 팽입니다. 요런 아이 이쁜 아이 한번 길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사이즈는 한 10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10cm 정도 나옵니다. 예, 중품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예, 네, 이 아이는 누밍입니다. 예, 누밍은 또 여러분들이 다 좋아하시죠. 예, 빨간 아이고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예, 이렇게 빨간색을 갖고 있는 아이들은 약간의 무름을 조심해야 되고요. 예, 가습에 약한 아이고요. 여름에 조심해야 되는 아이입니다. 네, 여름에는 물을 좀 아껴서 주면 괜찮습니다. 8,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핑크 블러썸이라는 아이고요. 네, 핑크 블러썸은 몸값이 좀 있는 아이더라고요. 네, 제가 좀 인터넷에 찾아봤더니요. 이 아이 아주 몸값도 거한 아이고요. 예, 물이 들면 아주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제가 이미지 하나 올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뻐지는 아이랍니다. 네, 너무너무 이쁘죠. 네, 블루썸입니다. 핑크 블러썸. 네, 이 아이는 화이트 슈가 젤리입니다. 예, 젤리 슈가라고도 하고요. 화이트 슈가 젤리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이 아이 아주 맑은 톤의 모습이 너무너무 매력적이고요. 아주 고급져 보이고 가격 대비 너무나 착한 아이입니다. 12,000원이고요. 네, 너무 맑은 톤이 매력적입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나 좋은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 해피입니다. 해피. 예, 이 아이를 보면 해피해지나 봅니다. 네, 물도 이쁘게 들어있고요. 로제트가 아주 겹겹이 쌓여 있는 게요. 오랫동안 묵었나 봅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나 괜찮습니다. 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네, 색감도 이쁘게 물이 들었죠. 네, 해피입니다.
네, 이 아이는 크리스본입니다. 네, 크리스마스하고도요, 약간 비슷하게 생긴 아이고요. 예, 이 아이는 4,000원이고요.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는 블랙팁입니다. 블랙팁 가격은 5,000원이고요. 예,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인데요. 가격 대비 너무나 괜찮은 아이입니다. 예, 블랙팁 가격은 5,000원이고요. 예, 너무 착하죠. 예, 5,000원짜리 창이 요즘에 없죠. 이만큼 사이즈, 큰 사이즈가 예, 5,000원입니다. 네, 여기 있는 아이는 테메테르입니다. 테메테르도 5,000원이고요. 예, 이렇게 멋진 아이가 5,000원입니다. 예, 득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테메테르 5,000원입니다. 요런 아이서부터 초보분들은 요런 아이서부터 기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가격 5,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라엘입니다. 라엘. 예, 라엘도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5,000원이고요. 아, 6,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6,000원입니다. 예, 큰 사이즈는 10,000원이고요. 예, 큰 사이즈 색감이 너무 이쁘게 물이 든 아이들이 많죠. 예, 빨갛게 물이 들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또 보랏빛으로 물이 든 아이도 있습니다. 예, 사이즈는 한 10cm 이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11cm 정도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예, 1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슈퍼클론입니다. 슈퍼클론. 예, 슈퍼클론 지금 작은 사이즈지만요. 이 아이 또 성장시키면 너무너무 멋진 포스를 하는 아이가 됩니다. 예, 슈퍼클론입니다. 라인으로 선명하게 빨갛게 선을 그리는 그런 슈퍼클론입니다. 네, 제가 성장 다 된 아이 한번 영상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슈퍼클론이고요. 예, 성장이 어느 정도 된 아이고요. 예, 대품으로 되어가고 있는 아이입니다. 예, 중품 이상은 되고요. 대품입니다. 80,000원이고요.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 예, 슈퍼클론이 이렇게 잘 성장된 아이고요. 너무 이쁘죠? 예, 라인이 빨갛게 물이 이렇게 카리스마 있게 들어있고요. 예, 사이즈가 한 15cm 이상은 나오는 아이입니다. 큼직한 사이즈고요. 예, 가격은 80,000원짜리입니다. 네, 이 아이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예, 이 아이 원래는 40,000원짜리인데요. 지금 35,000원에 세일 중입니다. 개수는 한 개 남았습니다. 네, 이 아이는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 예, 아마빌레가 가격은 6,000원이고요. 예, 아주 로제트가 사랑스럽게 생긴 아이고요. 예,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예, 이 아이는 인기가 끊어질 줄 모르는 아이입니다. 예, 사이즈는 한 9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가격은 6,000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는 원종 스위캔디입니다. 예, 빨갛게 물이 드는 원종 스위캔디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네, 너무너무 이쁜 아이고요. 이 아이도 미인과에 속하는 아이입니다. 원종 스윗캔디, 예, 가격은 6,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파랑새입니다. 예, 파랑새가 물이 들면 빨강새가 되는 아이죠. 예, 지금 엄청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예, 사이즈는 한 중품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6,000원이고요. 예, 이 아이는 연봉입니다. 예, 연봉이 또 이렇게 너무너무 이쁜 로제트를 갖고 있는 아이고요. 예, 널쩍한 한엽이 너무 멋진 아이고요. 피멍 드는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예, 연봉의 특징은 이렇게 피멍이 듭니다. 가격은 6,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2,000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2,000원짜리입니다. 예, 크리스탈 로즈입니다. 이런 아이 합식하기 너무나 좋은 사이즈고요. 예, 가격도 착하고요. 이쁘고요. 예, 크리스탈 로즈 가격은 2,000원이고요. 예, 이런 아이 합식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핑크 프리티입니다. 핑크 프리티. 예, 핑크 프리티 군생입니다. 예, 각몸인지 한몸인지는 예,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예, 가격은 2,000원입니다. 너무 착하죠? 이 아이는 바닐라 비스입니다. 바닐라 비스. 예, 이 아이 꽃대를 엄청 많이 올렸네요. 바닐라 비스가 아주 로제트가 사랑스럽게 생긴 아이고요. 물이 들면 또 노랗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예, 물이 좀 덜 들었습니다. 네, 사이즈는 좀 큰 사이즈고요. 가격 대비 너무나 괜찮습니다. 가격은 2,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화제입니다. 예, 화제라는 이름을 정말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예, 완전히 불꽃처럼 불이 난 것처럼 보이죠. 예, 가격은 2,000원이고요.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 예, 아주 입장도요 단단하고요. 딱딱합니다. 예, 가격 대비 너무나 큰 사이즈고 좋습니다. 예, 색감도 이쁘고요. 네, 이 아이는 호빈 염자입니다. 호빈 염자는 약간 염자랑도 닮았고요. 우주목이랑도 닮았습니다. 예, 둘이 교배한 아이인가 봅니다. 예, 아주 너무 딱딱하게 생겼고요. 멋지게 생겼습니다. 예, 목대도 두껍게 있는 아이고요. 예, 사이즈가 큼직하고 괜찮습니다. 예, 가격은 3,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적기성입니다. 예, 불난 것처럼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예, 적기성이고요. 네, 화제랑도 비슷한데요. 예, 저는 화제랑 이 아이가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예, 이 아이는 염자금입니다. 황금염자라고도 하고요. 염자금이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가격은 2,000원입니다. 예, 금줄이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예, 황금염자입니다. 가격은 2,000원이고요. 사이즈 괜찮습니다.
네, 염자 종류가 아주 많은 것 같습니다. 예, 탑레드 염자도 있고요. 네, 이 아이는 부용입니다. 부용. 예, 색감이 이쁘게 물이 들어가 있고요. 예, 이 부용은 한 몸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네, 확인은 해보지는 않았지만 한 몸이 아닐 수 있습니다. 가격은 2,000원이고요. 예, 사이즈 괜찮고 좋습니다. 예, 빨갛게 물이 들어있고요. 네, 이 아이는 누다입니다. 누다. 가격은 3,000원이고요. 예, 누다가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예, 쫀득쫀득하게 젤리처럼 바뀌는 아이입니다. 예, 자구들이 엄청 많이 달려 있고요. 예, 자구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누다 3,000원입니다. 네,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네, 이 아이는 레티지아입니다. 레티지아. 지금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예, 너무너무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목대도 목질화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예, 목대가 아주 튼실하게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 예, 수형이 아주 멋지고요. 8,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퍼프입니다. 5,000원입니다. 예, 퍼프도 완전히 나무처럼 목질화가 되어 있고요. 예, 너무너무 이쁜 아이고요. 예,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예, 나무같이 예, 간엽처럼 보입니다. 5,000원입니다. 예, 이 아이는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도 아주 나무처럼 엄청 큼직한 대품입니다. 예, 대품 가격은 7,000원이고요. 완전 대품이죠. 예, 엄청 큼직합니다. 예, 완전히 이런 아이들은 간엽처럼 보입니다. 예, 이 아이는 염자입니다. 염자금입니다. 예, 염자금이 여러 종류가 있네요. 예, 주문하실 때는 염자금 10,000원짜리 이렇게 꼭 주문하시고요. 예, 3,000원짜리면 3,000원짜리 이렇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예, 너무 이쁘게 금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염자금 가격 10,000원짜리입니다. 예, 색감이 들면 아주 핑크빛으로 너무너무 이쁘게 물이 듭니다. 네, 이 아이는 탑레드 염자입니다. 예, 목대가 아주 두껍게 있는 아이고요. 예, 엄청 두껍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예, 너무 이쁜 아이고요. 이 아이는 꽃피는 염자입니다. 꽃피는 염자. 예, 꽃도 볼 수 있는 염자고요. 예, 이런 아이는 하나쯤 가정에서 길러볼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예, 가정에 염자를 하나씩 기르시면 예, 돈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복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예, 꽃피는 염자 10,000원입니다. 예, 이 아이는 마우나르아입니다. 마우나르아. 예, 마우나르아. 입장에 이렇게 돌기 모양이 나오는 아이인데요. 예, 지난번에 제가요, 이 아이를 나우나르아라고 이렇게 소개를 했답니다. 예, 그랬더니 구독자님께서요, 정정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너무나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예, 이름들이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뮤질리입니다. 뮤질리 색감이 이쁘게 물이 들어있습니다. 예, 뮤질리가 또 인기가 많더라고요. 가격은 6,000원이고요. 예, 로제트가 아주 사랑스럽게 생긴, 예, 균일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예, 잎장이 색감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뮤질리입니다. 예, 인기가 많은 아이고요. 이쁜 아이입니다. 6,000원입니다. 예, 신동입니다. 신동은 또 2,000원이고요. 예, 신동도 많이 또 어느 여러분들이 또 찾아서요. 이렇게 또 갖다 놓으셨다고 합니다. 예, 신동 2,000원입니다. 신동꽃이 이쁜데요. 예, 꽃을 보기 위해서 많이 찾으셨나 봅니다. 알부카고요. 알부카 2,000원이고요. 네, 또 이런 아이는 저는 처음 봤습니다. 예, 알부카입니다. 예, 밑에는 이렇게 감자처럼 알이 있습니다. 예, 위에는 꽃대를 물고 있고요. 알부카입니다. 가격 2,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하이어 앤 아이스입니다. 파이어 앤 아이스 가격은 9,000원이고요. 예, 이렇게 라인을 빨갛게 라인을 그리고 있는 아이입니다. 예, 로제트가 아주 동글동글하게 펴지면 이쁜 아이고요. 가격은 9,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루미너스입니다. 예, 루미너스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빨간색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예, 잎장도 한엽지고요. 엄청 큼직합니다. 예, 루미너스 가격은 5,000원입니다. 예, 목대도 튼실하게 있고요. 이렇게 예, 루미너스 5,000원입니다. 인기가 많죠. 이런 아이는. 예, 여기는 또 조이가 있습니다. 조이. 예, 조이도 인기가 많더라고요. 예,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고요. 예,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조이 가격은 8,000원입니다. 여기는 누엔의 진주가 있습니다. 누엔의 진주. 예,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 예, 로제트도 아주 동글동글하고요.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8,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할로윈입니다. 예, 얼굴이 엄청 얼큰이고요. 예, 물도 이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속잎장부터 물이 이쁘게 드네요. 예, 가격은 5,000원이고요. 가격 대비 너무나 좋습니다. 네, 수량은 2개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녹용금입니다. 녹용금. 예, 녹용금은 아주 몸값이 좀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라서요. 몸값이 좀 있는 아이고요. 예, 이 사이즈가 지금 10,000원입니다. 예, 녹용금 멋지게 아주 잘 늘어뜨리고 기르면 너무너무 멋진 아이고요. 예, 이 아이도 번식이 잘 돼서요. 예, 그냥 이렇게 잘라서 꽂아 놓으면 금방 또 뿌리가 내리고 그러더라고요. 예, 번식이 잘 되는 아이입니다. 녹용금 가격 10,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고 랜덤으로 갑니다. 예, 녹용금 10,000원입니다. 너무 괜찮죠? 네, 이 아이는 골든 글로우 금입니다. 예, 금줄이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네, 색감도 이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예, 목대도 튼실하게 있고요. 6,000원입니다. 여긴 또 호피 복랑금이 있습니다. 호피 복랑금이 지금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예, 호피 복랑금도 아주 가격이 착해졌죠. 예, 호피 복랑금 30,000원씩입니다. 예, 자구도 달고 있고요. 예, 이렇게 금줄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예, 너무 이쁘게 들어갔죠. 호피 복랑금 30,000원입니다. 예, 여기 있는 또 카시오 적금이 있습니다. 카시오 적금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예, 너무너무 이쁜 아이고요. 예, 저도 이 아이 기르는데요. 엄청 색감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또 수영금입니다. 수영금. 예, 로제트가 너무너무 색깔이 이쁘게 물이 들었고요. 예, 수영금 너무 이쁘죠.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네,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은 조금씩 가격이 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춘맹금이고요. 춘맹금 4,000원입니다. 예, 춘맹금은 가격이 괜찮네요. 예, 춘맹금 4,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좀 몸값이 있는 아이입니다. 누벨라 금입니다. 누벨라 금. 예, 누벨라 금 검색해 보시면 예, 이 아이 몸값이 엄청 거하다는 거 아실 겁니다. 예, 가격 대비 좋습니다. 8,000원입니다. 3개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버클리 금입니다. 버클리 금. 예, 누구나 다 좋아하는 버클리 금. 예, 머리가 세도 있는데요. 예, 이 아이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너무 착하죠. 예, 남은 수량은 2개 있습니다. 여기 또 라울금이 있습니다. 라울금 가격은 10,000원인데요. 예, 라울금도 아주 복륜으로 너무너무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예, 10,000원짜리 가격 대비 좋습니다. 예, 지금 남은 수량은 5개 남았습니다. 네. 여기 후레뉴가 엄청 이쁜 후레뉴가 있습니다. 예, 후레뉴 가격이 몸값이 좀 있는 아이인데요. 요즘에 인기가 너무 급상승했습니다. 예, 군생으로 된 후레뉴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예, 따글따글 묵었고요. 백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한 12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예, 후레뉴 따글따글 묵었습니다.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아모르 파티고요. 아모르 파티, 예, 이렇게 생긴 머리 두 두짜리가 있고요. 애두짜리가 있습니다. 예, 층이 엄청 높습니다. 예, 외두짜리는 더 무거워 보입니다. 만원씩입니다. 예, 이 아이는 셜린이라는 아이입니다. 셜린. 예, 로제트가 엄청 겹겹이 쌓여있는 묵은둥이 셜린입니다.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예, 사이즈가 엄청 커 보이죠? 엄청 큰 아이입니다. 큐빅 프로스티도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예, 이 아이도 엄청 괜찮은 아이입니다. 밑에 자구들도 엄청 많이 달고 있습니다. 예, 사이즈 괜찮고요. 보랏빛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예, 가격 대비 좋습니다. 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화이트 고스티입니다. 고스티도 아주 농분에 심어서요. 수형을 멋지게 잡아가면서 기르시면 너무너무 멋진 아이가 됩니다. 네, 이 아이도 가격 대비 좋습니다. 6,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홍기린이라는 아이입니다. 홍기린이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2,000원이고요. 예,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네, 여기 있는 또 플레르 블랑이 있습니다. 플레르 블랑, 플레르 블랑. 예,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예, <laughs> 가격은 9,000원입니다. 예, 두 아이 남았습니다. 예, 플레르 블랑 가격은 9,000원이고요. 자구 엄청 옆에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예, 플레르 블랑 가격은 9,000원이고요. 예, 두 아이 있습니다. 예, 여기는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가격은 8,000원이고요. 예, 8,000원씩입니다. 가격 괜찮게 착해졌죠. 마디바가 좀 착해진 것 같습니다. 예, 이 쌍두는 24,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쌍띠입니다. 가격은 16,000원이고요. 예, 아이보리랑 닮은 아이입니다. 예, 머리는 지금 3두로 되어 있고요. 쌍띠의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예, 아이보리 값하고 비슷합니다. 예, 이 아이는 멀로입니다. 멀로, 오렌지 멀로 가격은 만원씩입니다. 예, 사이즈 괜찮고요. 무겁습니다. 예, 큼직하고요. 단단합니다. 오렌지 멀로, 예, 가격 사이즈 10cm 넘습니다. 예, 가격 대비 좋습니다. 만원입니다. 여긴 또 살짝 더 큰 아이는 18,000원짜리고요. 예, 이 아이들은 18,000원짜리입니다. 예, 예, 사이즈 엄청 큼직하죠. 예, 층이 엄청 높습니다. 무겁습니다. 예, 이렇게 큰 사이즈는 18,000원이고요. 네, 15,000원짜리도 있습니다. 예, 10 한 4cm, 13cm 정도 나옵니다. 예, 예, 여기 있는 아이들은 15,000원인가 봅니다. 예, 이 아이가 15,000원짜리입니다. 예, 15,000원짜리가 있고요. 만원짜리가 있고 18,000원짜리가 있고 그렇습니다. 예, 오렌지 멀러 너무 이쁜 아이죠. 예, 이 아이 13cm 나옵니다. 이 아이는 엘샤입니다. 얼음공주 엘샤입니다. 약간 얼음빛이 도는 아이입니다. 예, 자구 엄청 많이 달고 있고요. 예, 옆에서 엄청 자구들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예, 얼음공주 엘사입니다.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아메치스입니다. 동글동글한 로제트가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 예, 아메치스입니다. 색감도 이쁘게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예, 아메치스 누구나 다 좋아하시죠. 예, 이렇게 수형도 멋지게 잡혀있는 아메치스입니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너무 착하죠. 예, 이런 아이 롱분에 멋지게 심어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랫동안 묵은둥이라서요. 예, 로제트도 엄청 사랑스럽습니다. 동글동글하고요. 예, 가격은 12,000원입니다. 가격 착하죠? 네, 이렇게 이쁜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예, 이렇게 또 수형 멋진 아이도 있고요. 예, 아메치스 가격 12,000원입니다. 너무 괜찮죠? 예, 사이즈 괜찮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묵은둥이 아이들 소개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